얇고 가벼우며 성능까지 뛰어난 욕심쟁이 노트북 LG그램. 오늘은 역대급 세일을 하는 LG전자 2024그램 프로 16코어 울트라 5V. 최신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LG 제품인데 할인을 해봤자 얼마나 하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지금 무려 46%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LG그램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하다 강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가격은 259만원입니다. 그러나 지금 쿠팡 할인을 무려 76만 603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와우 회원이신 분들은 쿠폰 할인으로 10만 3310원을 추가로 할인 받으실 수 있으며 추가로 카드 할인 30만 9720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할인을 다 받으면 무려 141만 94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259만원짜리 LG 그램 프로 16인치 노트북을 141만 940원에 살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17만 9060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할인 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링크를 영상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땐 주로 무엇을 봐야 할까요? 노트북은 역시 휴대성이 제일 중요하죠. 가벼워야 들고 다닐 수 있지 않겠습니까? 생각해보세요. 집에서 학교나 회사로 그 후에는 도서관이나 카페로 이렇게 이동을 많이 하는데 노트북이 무거우면 과연 들고 다닐까요? 노트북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외장 그래픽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1.5kg 미만은 되어야 가볍다고 느끼실 겁니다. 아무래도 휴대용이기 때문에 노트북의 무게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은 역시 CPU. CPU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장치로 쉽게 말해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문서 편집 및 인강용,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i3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그래픽 작업, 영상 편집 등 을 고려하신다면 i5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게임 같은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i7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 8gb는 대부분 노트북 의 기본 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 16gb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급 할인을 하는 그램 프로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 그램은 도대체 얼마나 가벼운 거야? 여러분은 이게 궁금하시죠? 16인치 노트북이 무려 1199g입니다. 이게 가벼운 건지 감이 잘안 오실 거예요. 보통 16인치 노트북이 2kg을 넘는데요. 다른 노트북에서 생수병 1.5병 정도 뺀 무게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때요? 말도 안 되게 가볍죠. 물론 가볍기만 한건 아닙니다. 디스플레이는 초고해상도로 프로페셔널 디스플레이입니다. 또한 40.6cm나 되는 대화면이기 때문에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색 재현율은 무려 DC IP3 99%나 되기 때문에 영화 감상이나 그래픽 작업까지 모든 색을 실제와 유사한 색감으로 구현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빛 반사를 낮춘 안티글레어 패널이 탑재되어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최신 인텔 13세대 CPU i5를 탑재하였기 때문에 그래픽 작업부터 영상 편집은 물론 실감나는 게임까지 가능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음향인데요. 생생한 입체 사운드로 더욱 몰입감을 높여주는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영화관 같은 체험을 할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윈도 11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슬림한 바디이지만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그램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역대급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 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